설치된 손잡이는 중후한 느낌의 골드 색상이고,
문틀 필름 작업을 했는데 문, 도어를 시공하는 컨텐츠를 중백색 색상으로 시공을, 민판 아무 무늬가 없는데 글씨가 보이시죠? 보호 필름이기 때문에 문을 보호하기 위해서 붙여있는 필름입니다.
필요한 하드웨어가 경첩, 실린더, 손잡이라고 사용하게 될 경첩, 이지 경첩, 일반 경첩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지 경첩 골드 색상으로 시공할 거고, 이지 경첩, 일반 경첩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지 경첩 경첩이 한두 개인데 열리고 닫고, 일반 경첩 문틀이랑 문짝에 홈이 파져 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경첩만큼 홈을 파놓은 상태에서 문틀과 문짝에 연결, 일반 경첩 접었을 때 두께가 두 개가 됩니다. 문틀과 문짝에 홈 타공을 하게 되는 거고, 이지 경첩으로 많이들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 수도 있고 이렇게 달 수도 있어요. 문이 이 상태로 들어갈 겁니다. 방 안에서 봤을 때 손잡이로 당기는 부분이잖아요. 경첩의 뭉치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지 경첩 같은 경우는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문틀에 닿는 부분, 돌기가 통상적으로 가운데 작은 부분이 문짝에 박힌 부분입니다. 피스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문에다가 상부에 두 개, 하부에 하나 경첩을 체결하였고, 상부에 두 개가 통상적으로 들어갑니다. 피스를 상부, 하부 쪽에 박아놓고 문을 한번 닫아보세요. 닫았을 때 문이 걸리는 게 없이 잘 열고 닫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체결해야 됩니다. 피스를 체결하겠습니다. 문틀과 문짝 간격이 일정하게 딱 떨어지는 모습을 실더 설치 전에 제거를 해주고 바로 보호필름 제거합니다. 실린더 중앙 몸체가 되는 렌치가 있는 몸통 하나, 문짝에서 덮을 수 있는 커버 하나, 검은 거 하나랑 문틀에 렌치가 자연스럽게 걸릴 수 있는 부분 타공을 해놓고 그 안에 구멍을 내놔요. 문틀에 구멍이 보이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문틀에다 결합이 됩니다. 피스는 작은 건 네 개, 볼트같이 긴 거 두 개가 있는데 작은 거 네 개 같은 경우에는 문틀에 들어가는 두 개, 문짝, 몸통, 렌치에 들어가는 두 개에서 총 네 개가 볼트같이 몸통, 그 렌치까지 설치를 해놓고 실린더를 결합하는데 빠지면 안 되잖아요. 실린더끼리 고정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파란색 이 보호필름 항상 떼드리거든요. 문틀이 쓸리고 렌치 부분이 쓸리고 보호필름이 벗겨지면서 지저분해지고 이제 나중 되면 안에 이제 타공을 하게 되면 지저분해 보여요. 싹 가리고 안에 보이지가 않죠? 문을 닫아버리세요. 가끔 렌치가 문틀 쪽에서 튀어나와서 문이 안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 문 안쪽이라 써있는 부분이 이제 잠금 장치가 들어가는 부분이라 잠금 장치인데 이 실린더 모델은 일체형이에요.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방 안쪽으로.